네, 안녕하세요. 심프로입니다. 자, 에이더블유이, 과거의 에스티피 코인이죠. 최근에 하락을 보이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걱정이 많으셨는데, 이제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번 일정이 다가오니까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제가 그때 분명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번에 출시된 에이아이 샤크탱크인데, 이게 에이아이 프로젝트들을 에이더블유 플랫폼에서 런칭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젝트거든요. 네. 그리고 코인베이스랑 연계가 되면서 엄청난 사용자들이 유입될 수 있고 그에 대한 가격이 상승이 가능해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일정에 맞춰서 좀 강력하게 올라줄 수가 있는데, 이 친구는 과거에 봐도 아시잖아요. 네, 고점 만들어주면 바로 빠져버리는 거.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 일정이 급등 나오면은 반드시 고점에서 매도를 쳐야 된다라는 거고, 저도 며칠 전에 에이더블유이 코인을 오랜만에 추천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 백삼 원을 잡았거든요. 네, 유월 이십일 날 추천하고 백삼 원에 매도해서 우선 일 차 수익을 드렸고, 이제 이 차 수익은 일정에 맞춰서 더 크게 노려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혹시나 이번 일정에 맞춰서 제대로 큰 수익을 챙기고 싶다면 적어도 일정 정도는 확실하게 알아두셔야겠죠. 자, 이걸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 전에 이번에 에이아이 샤크탱크가 출시가 되고 공식적인 발표 일정이 바로 며칠 뒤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정에 맞춰서 강력하게 터질 수 있고 또 금방 급락을 할 수가 있겠죠. 이 당시처럼요. 자, 뭐 어차피 저도 제 구독자분들께서 이 차 목표가까지는 책임을 지고 받으실 수 있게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정이랑 같이 이 차 목표가랑 여러분들께 공유도 해드릴까 하는데 어떠신가요? 자, 아마 오랜만에 급등할 수 있는 일정인 만큼 이번에 수익 상당히 높을 수가 있는데 튀었을 때 매도 못하고 빠져버리면 굉장히 아쉬울 수 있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이번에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일정까지 받아서 제대로 수익 챙기실 분들은 여기 번호 있죠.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 이쪽으로 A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 차 목표가랑 일정 보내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수익 챙기실 거면 제가 목표가 보내드릴 때 받자마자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주세요. 그러면은 바로 올랐다가 빠져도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신 분 있나요? 그러면 오늘 화면 아래 이 설명 구간에 더보기 누르시면요, 여기 스마트폰 전용 바로가기가 있으니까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. 제가 우연히 찾아서 결제해가면서 사용하고 있는 코인 인사이트인데요. 자, 여기에 crypto 이벤트 tracker가 월결제 오백만 원이 들어요. 근데 가격이 높은 만큼 그에 준하는 말도 안 되는 정보들이 나와서 저는 지금 오 개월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유월 십삼일 소식을 보면 세이코인이 스테이블 코인 영향으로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, 실제로 세이코인을 보면은 십삼 일 이후에 초반에 밀리다가 호재가 나오면서 크게 상승 만든 거 보이시나요? 뭐 이거 하나만 보면 그럴 수가 있는데 유월 이십일에 무브먼트 소식이 나왔고 똑같이 차트를 보면 며칠 뒤에 가격이 크게 오른 거 보이실 겁니다. 자, 무브먼트는 내부의 의혹 때문에 굉장히 평판이 좋지가 않았고요. 엄청나게 하락을 만들었었잖아요. 근데 여기에 소식이 나오니까 확실히 가격적인 상승을 만들어준 게 확인이 됐고, 유월 이십이일에는 퍼치 펭귄 알람이 나왔습니다.
네, 보이시죠? 자, 근데 이 친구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바로 상승이 나온 게 확인되시죠? 결국 급등하고 있을 때 신호가 잡히는 게 아니라 급등이 나오기 전에 매수 기회를 충분히 주고 어떠한 수급이 유입이 되면 그걸 포착해서 급등하기 전에 미루시는 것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월 결제비가 그만큼 비싼 거겠죠. 그래서 이 얘기를 제가 꾸-, 꺼내는 이유는 이번에 또 급등 신호가 잡힌 코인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려서 같이 수익을 챙길까 합니다. 자, 이게 신호가 뜨면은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후에 급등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됐고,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신호가 매일 잡히는 게 아니라 한 달에 대여섯 번 잡힐까 말까 하거든요. 자, 그래서 한번 놓치면은 일주일은 공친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기회를 줄 때 그때 들어가야 제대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신호 잡힌 코인 같은 경우는요, 칠월 이일에 잡혔죠. 자, 이 친구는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세부 요소들, 그러니까 일정까지 확인이 돼가지고 자, 수익률까지 상당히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혹시 저랑 이번에 같이 코인으로 확실히 검증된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주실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말씀을 주세요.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건 진짜 어렵지가 않은데, 근데 여기가 유료 인사이트라서 영상에서 대놓고 정보를 공유했다라고는 제가 법적 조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요. 여기 화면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로 정보라고 메시지 보내시면 이번에도 강력하게 수익 챙겨줄 이 코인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론 이번 기회를 잡지 않아도 다음 기회도 있으니까 나중에 받아보셔도 되는데, 차라리 이번 코인을 먼저 받으셔서 매수는 안 하시더라도 정말 오르는지 관망 정도는 해보시지 않겠어요? 그래야지 오르는 거 알잖아요. 자, 지인들한테 공유를 해줘도 되고요. 그리고 이 코인이 지금 완벽하게 바닥에 있는 상황이니까 수익 챙기실 분들은 남들보다 얼른 싼 자리에서 구매해서 수익도 더 크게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더 늦기 전에 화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로 정보라고 메시지 보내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심프로였습니다.